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배추 정식한 지 지금 사 주째입니다. 이렇게 잘 성장되고 아주, 어, 활, 활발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온이, 이 낮 기온이 이십육 도 정도 내외로, 어, 내려가고 밤에도 한 십삼 도, 십사 도 내려가기 때문에 배추가 성장하기에 최적인 날씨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엽면 시비를 하려고 준비를 해가 올라왔는데, 지금 배추가 이 웃자람이 약간 몇 개가 보여가지고, 어, 지금 이번 주는 시비를 하지 않고 다음 주에 와서 시비를 하겠습니다. 그 시비하는 방법은 작년에, 지-, 지-, 지난주에 제가 그 설명을 드렸고, 또 작년 영상에 보면 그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조하시고, 배추가, 어, 우리가 흔히 웃자란다 하는데 웃자란 배추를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추들이 다 이렇게 쭉 퍼져서 자라야 되는데, 퍼져서 그 둥글게 올라와야 되는데, 요 배추처럼, 요 배추처럼 키만 이렇게 쭉 크는 게 큽니다. 이렇게 키만 이렇게 퍼지지 않고 키만 크는 게, 이게 이제 우-, 웃자라는 겁니다. 배추가 배추가 둥글게 공처럼 자-, 자라야 되는데, 이거는 또 뭐 무처럼 이렇게 쑥 올라옵니다. 이게 지금 웃자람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는 거름을 하지 않고 엽면 시비를 하지 않고 다음 주에 한 주 미뤄서 다음 주에 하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추가 이렇게 잘 성장되고 있습니다. 우리 황금 베타인데 벌써 안에 알은 그 노란색을 띠, 띱니다. 어, 특유한 황금 베타의 특유한 노란색을 지금 띠, 띠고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게 지금 결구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마 다음 주에 오면 일부분이 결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지금 배추가 너무 잘 자랐습니다. 잘 자랐고 지금 웃자란 배, 배추가 한 네 포기, 다섯 포기 정도 보여요. 여기도 지금 웃자람이 하나 있고 한 다섯 포기 정도 웃자람이 있는데, 그 나머지는 뭐, 어, 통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배추 이거는 그 가을 동화인데 한 주간 칠 일 늦게 심었습니다. 칠 일 늦게 심고 빨리 심고의 차이점이 굉장합니다. 지금 굉장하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 배추가 이렇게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노랗게 지금 알이 올라옵니다. 이 황금 베타. 아, 여기는 더 노랗네요. 이거 보-, 보세요. 이렇게 노랗게 올라옵니다. 지금 배추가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름병도 아직 오, 오는 것 같지 않고, 일기가 따셨기, 따셨는데도 불구하고 비가 자주 왔는데도, 어, 불구하고 무름병은 아직 발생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 왔을 때는 그 노균병 예방 접, 그 약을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슬이 밤에 많이 내리기 때문에. 그래서 배추는 그 추비하는 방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올려, 올려놓았기 때문에 그 방법은 한번 나중에 다시 한번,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그 오늘은 배추 그, 그 웃자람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